라운드에서 이제 노범수 선수와 경기를 펼치게 됐고요. 이제 다음 경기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인 백옥살의 김윤수, 어, 아, 네, 정철우 선수와 그리고 태안군청의 최성국 선수의 대결입니다.
아, 정철우 선수.
네, 아직 지금 전광판이 변하지 않고 있는데 이제 잠시 기다려주시면 이름이 바뀔 것 같습니다. 지금 용인 백옥살의 정철우 선수와 태안군청 소속의 최성국 선수의 대결입니다.
두 선수 다 데뷔 연도가 어, 정철우 선수는 십삼 년도 데뷔를 했고요.
네, 네, 네.
최성국 선수는 공팔 년도 데뷔를 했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예,
확실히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직까지 뭐 태백장사 타이틀은 없지만 이 선수들도 기량이 좋은 선수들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정철우 선수는 잡채기를 주특기로 하는 선수, 그리고 최성국 선수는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는 선수입니다. 네, 양 선수 첫 번째 경기. 네, 시작했습니다.
시작했습니다.
정철우와 최성국의 태백장사 예선전 첫 번째 경기.
헛다리 배지기 달사발 호미거리 호미거리.
네, 지금 밭대기 네, 지금 들어 올립니다. 홍샅바 최성국 선수가 들어 올리는데 호미걸이, 네, 호미걸이로 홍샅바 태안군청의 최성국 선수가 첫째 판을 가져갑니다.
최성국 선수가 들배지기를 시도하는 과정에 어, 정철우 선수가 중심을 잡아서.
네.